차돌이야, 차돌. 응? 꼴통 중에 꼴통 차돌. 아싸! 세상 다 와. 다 마셔버리겠어. 허! 화이팅!
또 이 모임이 계속 오랫동안 지속되고
와, 아이, 뭐, 마무리야 벌써?
어쨌든 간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그럼 당연히.
자, 엔딩입니다. 이거는 편집을 잘하세요.
엔딩이야 뭐야? <laughs> 아니, 편윤이 얘기하고 뭐 이러면 다 빼 내가.
나중에 마지막 편집 잘하세요. <laughs> 아니, 아니야. 잠깐 떼었지. 이렇게 하면서 그냥 안 하는 거 이제.
<laughs>
이거 어디 갔어 이거?
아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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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이게 뭐야?
자, 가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다시 한번 스톱, 스톱. 아, 맞아, 맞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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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승희, 야.
이승희 선수 나왔습니다. <laughs>
자, 우리 이제 술 좀 어느 정도 마셨는데 거의 뭐 변함이 없는데 우리 뭐, 응? 이
술들이 강해. <laughs>
이채로 노래방.
거의 뭐, 야, 우리는 그냥 편안하게 그냥 먹으면서 자고 그러면 되지.
아, 계속 먹으면 배불러가지고 못 먹을 것 같아요. 저 용산까지 쪄갔다 오던가 뭐 해야지.
그럼 우리 마라톤 할까?
예, 용산까지 쪄갔다가.
야밤 마라톤.
예.
아, 근데 이게
마라톤 한다고? 그러면 저기 용산까지 쪄가면 여기서 10분이면 가거든요.
야, 그래?
아니야, 이게 상가면 이게 뭐 스크래치가 엄청났어.
어이, 이 스크래치, 이 다리가 보통 다리가 아니야 이거. 어이, 이 스크래치가 무슨 다리야 이게.
아우,
와,
예, 엄청
이 건강한 다리 화이팅! 우리 아유, 아니야, 승집이야.
아유, 불쌍한 다리, 이제 불쌍한 다리.
이게 아니요, 그만 찍어.
아니, 그건 안 했으면 하는데 또.
아, 그냥 얘기해요 편하게.
이게 세계적으로 관광지가 될 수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대요. 세계적으로 그 지구상에 그 지금 뭐 북극과 남극이 있고 뭐하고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세계적으로 지금 계절을 봄, 여름, 가을, 겨울 해가지고서 세상에 그래서 온난화를 빠르게 할 수 있는 나라가 이 아시아의 그나마 우리나라예요.
근데 조금 다른 관점으로 인구가 5천만 명이 되는 나라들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
얼마 안 돼, 얼마 안 돼요, 그지?
몇 국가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
진짜로
근데 그거에다가 이제 북한까지 이제 통일되면 이제 우리나라가 1억 되는 게 금방이기 때문에 일본처럼 뭐 이렇게 좀 어려워도 내수가 받쳐주고, 그러니까 1억 이상이 돼야 이게 이 내수가 받쳐준다 그러더라고요.
야.
그러니까 그게 될 수 있으려면 통일 좀 안 찍었으면 좋겠는데.
아, 그냥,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다 뺄게, 내가 걱정하지 마.
그 제일.
오케이, 오케이.
제 걸로 찍어줄게요.
자, 야, 야.
제 걸로 찍을게요. 아, 자동으로 코디가 돼 이거.
그래요. 얼마나 잘 먹고. <laughs> 왜 싸? 아니, 먹는 거 가지고 왜 그래야?
아이고,
아니,
아이, 뭐, 주면, 형이 주면 마오 먹으면 되지.
뭘 먹어?
아니 몇 그만 그냥 먹고 시작해.
아, 야, 그래, 저기 찍어줘야지.
아니 저 찍고 있어. 계속 찍어.
쌈장은 찍어줘야지.
아니, 근데 쌈장하면은 믹스가 돼서 맛이 없어.
이제
매콤한 맛은 매콤한 맛으로. 건배. 네.
뭐를 얘기할까요?
아이, 뭐, 뭔 얘기.
어제 승희 얘기?
아니.
이승희!
승희 자빠져자.
자빠졌어.
<laughs> 승희 자빠져자.
일어나, 이 새끼야.
성에 배려가 없구만.
이놈의 자식이.
아, 이러면
너는 오늘 분명 우리 모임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술을 전달을 무지하게 처먹었다는 거는
이렇게 술을 무지하게.
형들을 무시한 게야?
그렇지.
<laughs>
잘못된 거지. 오늘을 위해서는 지가 어제 저제 나 어제 막걸리 한 병 먹었어.
나는 어제 오늘 위해서 술 안 마셨어.
난 한 명도 안 먹은 사람 어떻게 되는 겨?
아,
저도 한 잔도 안 마시고 왔는데.
응, 그렇게 나 한 명도 안 먹은 사람 어떻게 되는 겨?
아, 전
그래?
막걸리 나는 오늘 많이 먹기 위해서 막걸리 작은 거, 원막걸리 작은 거 하나
종승이, 야, 그래.
아, 형님, 저는
먹었어요.
난 근데 나 한 번, 응.
저기 50명 모인 데서 50명, 50명인데,
아, 그건 아니야.
50명, 50명.
50명인데 걸들이 30명인데 지금 사이다 이거 소주잔 한 잔 먹고
<laughs>
뭐 누구 언제?
왔어요. 또 아까.
아, 오늘